저희가 삼각형을 이용해서 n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는 건데, 그럼 결국에는 원래 값보다 삼백육십 도가 더 나오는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이걸 계산했을 때 삼백육십 도를 빼줘도 괜찮긴 하는데 너무 복잡하니까
아, 네. 아, 복잡하니까. 네.
그냥 쉽게 한 점을 중심으로 해서 쭉 세, 긋는 거예요. 그럼 이거는 지금 삼각형이 하나, 둘, 셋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잖아요.
어,
그러니까 백팔십 곱하기 삼 해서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합니다.
네. 아, 아,
한 외곽의 크기는 똑같이 반대로 n분의 삼백육십이에요.
아, 네.
왜냐하면 그 정다각형은 항상 외곽의 크기의 합이 삼백육십이라고 증명했잖아요, 방금.
아, 네.
그리고 그게 n각형이니까 그걸 n으로 나눠주면 한 외곽의 크기가 나옵니다.
오, 아까 그것만 외우면 이건 덤으로 딸려오는 거네요. 오, 좋아요.
네.
오, 외울 게 줄어든 기분이에요.
흐,
어, 네.
흐.